안녕하세요. 심시안입니다. 일 강에서는 기하학의 역사와 원뿔 곡선을 연구한 수학자를 소개하고 다양하게 이용되는 이 차 곡선의 예를 살펴본 후 포물선의 정의, 포물선의 방정식, 포물선의 평행이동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기하학은 공간의 수리적 성질을 연구하는 수학의 한 분야로 고대 이집트에서 홍수로 나일강이 범람했을 때 토지를 적절하게 재분배하기 위한 측량이 필요하게 되었고, 이를 위해 도형을 연구하는 데서 기원했습니다. 영어로는 토지를 뜻하는 geo와 측량을 뜻하는 metry가 결합하여 geometry라고 합니다. 이 차 곡선은 원뿔 곡선이라고도 부르는데요. 그리스에서는 기원전 사 세기경부터 원뿔 곡선에 대하여 연구하였습니다. 원뿔 곡선에 대한 연구는 아르키메데스와 유클리드의 저서에도 나오지만 메나이크모스와 아폴로니우스의 연구가 대표적입니다. 메나이크모스의 원뿔 곡선의 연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 수학자인 메나이크모스는 꼭지각의 크기가 다른 원뿔을 한 모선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둘레가 나타내는 곡선이 꼭지각의 크기에 따라 다음과 같음을 알아냈습니다. 꼭지각의 크기가 예각인 경우 한 모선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둘레가 나타내는 곡선은 타원이고, 꼭지각의 크기가 직각인 경우 한 모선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둘레가 나타내는 곡선은 포물선이고, 꼭지각의 크기가 둔각인 경우 한 모선의 수직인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둘레가 나타내는 곡선은 쌍곡선이라는 것입니다. 이후 그리스 수학자 아폴로니우스는 메나이크모스의 원뿔 곡선에 관한 연구를 계승 발전시켰습니다. 아폴로니우스는 메나이크모스와 달리 꼭지각의 크기가 일정한 하나의 원뿔을 기울기가 다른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둘레가 나타내는 곡선이 자른 평면의 기울기에 따라 다음과 같음을 알아냈습니다. 밑면에 평행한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단면의 둘레가 나타내는 곡선은 원이고, 기울기가 모선보다 더 작은 평면으로 자를 때 그때 생기는 단면의 둘레가 나타내는 곡선은 타원이고, 모선의 평행한 평면으로 자를 때 생기는, 어, 다시 말해서 모선의 기울기와 같은 평면으로 자를 때 모선의 기울기와 같은 평면으로 자를 때 그때 생기는 단면의 둘레가 나타내는 곡선은 포물선이고, 기울기가 모선보다 더 큰 평면으로 자를 때 그때 생기는 단면의 둘레가 나타내는 곡선은 쌍곡선이라는 것입니다. 타원, 포물선, 쌍곡선은 영어로 각각 ellipse, parabola, hyperbola인데 이는 각각 그리스어로 부족하다, 일치하다, 초과하다에서 유래한 것입니다. 이 차 곡선은 물체의 운동이나 천체의 운행을 비롯한 여러 가지 자연현상을 설명하는 데 중요하게 사용됩니다. 천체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예측하기 위해서는 이 차 곡선의 성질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과 밀접하게 관련된 이 차 곡선의 예들을 찾아보겠습니다. 비스듬히 던진 공이 날아가며 그리는 경로는 포물선을 나타냅니다. 모어하우스 혜성과 같이 다시 돌아오지 않는 비주기성 혜성의 궤도는 포물선 또는 쌍곡선 모양입니다. 파라볼라 안테나와 자동차 전조등, 전등, 손전등에서 포물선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파라볼라 안테나에서 외부로부터 들어오는 전파는 한 점으로 모이고 전조등에서 나오는 불빛은 포물선 곡면에서 반사되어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태양계 행성의 공전 궤도와 핼리 혜성과 같이 일정한 주기로 태양의 주위를 도는 주기성 혜성의 궤도에서 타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태양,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의 공전 궤도. 여기서 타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탱크로리의 뒷모습에서 타원을 찾을 수도 있습니다. 화학약품이나 기름 등 위험물질을 운반하는 탱크로리는 트럭이 커브를 돌 때 안정성을 갖기 위해 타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미국 시카고의 과학산업박물관과 영국의 성바오로 대성당에서 타원형의 천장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곳은 속삭이는 회랑으로 불리우는데 타원의 한 초점에 해당하는 곳에서 난 소리가 천장에 반사된 후 또 다른 초점에 해당하는 위치로 모이게 되어 더 잘 들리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멀리 떨어진 두 기지에서 동시에 보낸 전파가 군함에 도달하는 데 걸린 시간의 차를 이용하여 군함의 위치를 알아내는 방법으로 제이 차 세계대전에 미국과 영국이 개발한 항법 장치와 발전소 냉각탑에서 쌍곡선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일 단원 이 차 곡선은 첫 번째 중단원 이 차 곡선과 두 번째 중단원 이 차 곡선과 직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중단원인 이 차 곡선에서는 포물선, 타원, 쌍곡선의 개념과 평행이동이 중요하게 다뤄질 것입니다. 이제 일 단원 이 차 곡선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학습 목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포물선의 뜻을 알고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두 번째, 타원의 뜻을 알고 타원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세 번째, 쌍곡선의 뜻을 알고 쌍곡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네 번째, 이 차 곡선과 직선의 위치 관계를 이해하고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 자, 우리가 처음 다룰 이 차 곡선은 포물선입니다. 포물선의 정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위에 한 점 F와 이 점을 지나지 않는 한 직선 L이 주어질 때 점 F와 직선 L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들의 집합, 이것을 포물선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이 F를 포물선의 초점이라고 하고 이 F를 지나지 않는 한 직선 L을 포물선의 준선이라고 합니다. 포물선의 초점을 지나고 준선의 수직인 직선을, 바로 이 직선을 말하는 거죠. 이 직선을 포물선의 축이라고 하고 포물선과 축의 교점을 포물선의 꼭지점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포물선의 정의 되짚겠습니다. 포물선이란 한 정점 F와 이 점을 지나지 않는 한 직선 L이 주어질 때 점 F와 직선 L에 이르는 거리가 각각 같은 점들의 집합을 포물선이라고 합니다. 즉, 포물선 위의 점에서, 포물선 위의 점에서 초점에 이르는 거리와 준선에 이르는 거리는 항상 같습니다. 자, 포물선의 정의 잘 기억합니다. 자, 이번에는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이 아닌 P에 대해서 초점 F는 P, 영이고 준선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p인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라고 하면 우리는 이 포물선 위에 임의의 한 점을 잡습니다. 그 임의의 한 점을 점 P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점 P의 x와 y의 관계식, 이것을 찾으면 이것이 바로 포물선의 방정식이 되겠죠. 자, 오른쪽 그림을 봐주세요. 자, 초점이 P, 영일 때 그 P값이 양수이면 초점은 Y축 오른쪽에 위치할 것이고요. P가 음의 값이라면 초점 F는 Y축 왼쪽에 위치하게 될 것입니다. 자, 어떤 경우든 왼쪽 경우든 오른쪽 경우든 포물선 위의 한 점에서 초점과 준선에 이르는 거리는 각각 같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점 P에서 준선의 어, 수선의 발 H를 내리겠습니다. 그러면 P에서 F에 이르는 거리와 P에서 준선에 이르는 거리, 즉 피에이치의 길이가 같아야 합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 P는 x, y라고 했고요. F는 p, 영이라고 했죠. 그러면 피에프, 선분 피에프 두 점, 그러니까 선분 피에프의 길이는 엑스 마이너스 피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이 될 것이고요. 피에이치의 길이는 수직선 위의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x좌표의 차의 절대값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양변을 제곱하게 되면 근호와 절대값을 해결할 수가 있겠죠. 자, 양변을 제곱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와서 각각 좌변, 우변을 전개하겠습니다. 자, 좌변, 우변 각각 같은 것을 소거시키고요. 그 다음에 정리를 하면 좌변 y제곱 남기고 나머지 우변으로 이항시키면 y제곱은 사 피엑스라고 정리가 됩니다. 자, 지금 구한 이 관계식이 바로 임의의 한 점 P를 놓고 그 P의 x좌표와 y좌표 사이의 관계식을 찾아낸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포물선의 방정식이 되는 것이지요. 자, 이번에는 초점이 y축 위에 어, 위치한 경우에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P가 영이 아닌 경우에 초점 F는 영, P, 준선의 방정식은 y는, y는 마이너스 p인 포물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그러면 우리는 이 포물선 위에 임의의 한 점 P를 잡고 그 점 P의 x좌표와 y좌표의 관계식, x와 y의 관계식, 요것을 구하면 됩니다. 자, 바로 우리가 찾으려고 하는 포물선의 방정식은 임의의 한 점, 포물선 위에 임의의 한 점 P를 놓았을 때 그 x와 y의 관계식으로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포물선, 음, 자, 여기 오른쪽 그림을 보세요. 어, 초점이 Y축 위에 있는 경우는 자, 이렇게 두 가지 경우로 나뉠 수가 있습니다. 초점의 좌표 영, P에서 영, P에서 요 P값이 양수인 경우는 X축 위에 초점이 놓이게 되겠고요. P값이 영보다 작으면 X축 아래에 초점이 놓이게 되죠. 자, 어떤 경우든 포물선 위에 한 점 P가 있고 포물선 위에 한 점을 잡고 이 P점에서 어, 초점에 이르는 거리와 준선에 이르는 거리는 같아야 합니다. 그러면 점 P에서 준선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그걸 H라고 합시다. 그러면 P에서 초점에 이르는 거리와 피에이치의 길이는 같습니다. 피에이치가 바로 점 P에서 준선에 이르는 거리죠. 자, 이것을 그대로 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p의 제곱은 절대값 y 마이너스 마이너스 p가 되겠죠. 자, 양변을 제곱을 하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좌우변에 y제곱, y제곱 소거하고 p제곱, p제곱 소거합니다. 그리고 나서 정리하면 x제곱은 사 피와이 이렇게 정리가 되죠. 자, 여기서 아까 p는 영이 아니라고 했죠. 네. 자, 지금 구한 x제곱은 사 피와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찾는 포물선의 방정식입니다. 자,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포물선의 방정식을 찾으려면 포물선 위에 임의의 한 점 P, X, Y를 두고 이 X와 Y의 관계식을 찾으면 된다. 점 P는 포물선 위의 점이므로 P에서 초점에 이르는 거리와 P에서 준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라는 포물선의 정의를 이용하여 식을 정리해주면 얻고자 하는 포물선의 방정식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포물선의 평행이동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방정식 에프엑스, 와이는 영. 다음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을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 이동한 도형의 방정식을 찾으면 x자리에 x 마이너스 m, y자리에 y 마이너스 n을 대입한 거와 같다라는 거 우리 배웠습니다. 즉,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하면 x 대신에 x 마이너스 m을 대입하고요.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하면 y 자리에 y 마이너스 n을 대입하면 됩니다. 그렇다면 포물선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 포물선은 두 가지 형태가 있다라고 했어요. y제곱은 사 피엑스, 그리고 또 하나가 x제곱은 사 피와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죠. 두 가지 형태가 있었어요. 첫 번째 경우는 초점이 x축 위에 있는 경우고요. 두 번째 경우는 초점이 y축 위에 있는 경우입니다. 자, 이 각각의 경우를 x축 방향으로 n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평행이동을 할게요. 그러면 y자리에 y 마이너스 n을 대입을 하고 x자리에 x 마이너스 m을 대입하면 되죠. x자리에 x 마이너스 m을 대입하고 y자리에 y 마이너스 n을 대입하면 됩니다. 요거 이해되시나요? 네. 그러니까 x축 방향으로 n만큼이라고 하면 x자리에 x 마이너스 m을, x자리에 x 마이너스 m을 y축 방향으로 n만큼이라고 하면 y자리에 y 마이너스 n을 이렇게 대입한 거와 같다라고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자, 초점, 자, 초점의 좌표는 뭐가 되죠? 초점의 좌표. 네, 찾아볼게요. 초점의 좌표는, 자, 지금 초점의 좌표가 이게 x축 위에 있다 그랬잖아요. 네, p, 영이에요. 꼭지점의 좌표는요? 네, 영, 영이죠. 네네, 잘했어요. 그러면 준선은, 준선의 방정식은 뭐가 되죠? 네, 초점이 x축에 있는 경우에 준선은 x는 형태죠. 그럼 마이너스 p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평행 이동한 도형의 초점 구할 수 있겠나요?
네, 원래 평행이동 되기 전이 p, 영이었는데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했으니까 x, y 좌표에 각각 m과 n을 더하면 됩니다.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는요? 네, 영, 영에 각각 m과 n을 더해주면 되고요. 준선의 방정식은 아까 x는 마이너스 p라고 했는데 x축 방향으로 m만큼 평행이동했으니 플러스 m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형태인 초점이 y축 위에 있는 경우에는 자, 초점이 영, p가 되겠고요. 꼭지점의 좌표는 영, 영이 되겠죠. 준선의 방정식은 초점이 y축에 있는 경우에는 준선은 y는 형태가 됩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경우에도 똑같이 평행이동한 도형의 초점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와 y 좌표에 각각 m과 n을 더해주면 됩니다. 자, 꼭지점의 좌표는 m, n이 되겠고요. 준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p에다가 y축 방향으로 n만큼 움직였으니까 플러스 n을 해주면 되겠지요. 이해할 수 있겠나요? 네, 여기에다가 하나만 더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박스를 치는 형태, 요렇게 나타내는 것을 포물선의 표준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요것을 포물선의 표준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일반형이 있죠. 지금 어, 첫 번째 경우에 표준형, 요것을, 요것을 전개해서 정리하게 되면 어, 표준의 이 표준형을 그러니까 전개해서 정리하게 되면 포물선의 일반 형태를 얻어낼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이걸 전개해서 정리하면 어떤 항들이 생기나요? y제곱항, x항, y항, 그리고 상수항 이렇게 생기겠죠. 여기서 물론, 여기서 물론 a는 영이면 안 되겠죠. x항 있어야 하니까요. 그리고 이 좌변에 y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와이 플러스 c가 계수가 실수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되지 않아야 네, 포물선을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개해서 정리한 이 식을 포물선의 일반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형태의 표준형도 전개를 해서 정리하면 이 경우에는 x제곱 플러스 에이와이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이렇게 나타내어지겠죠. 여기에서도 a는 영이 아니어야 하죠. 이것을 일반형이라고 합니다. 어, 위에 일반형에서 말한 것처럼 여기도 똑같이 좌변이, 좌변이 계수가 실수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되지는 않아야 합니다. 자, 포물선의 평행이동을 살펴보면서 포물선의 표준형과 포물선의 일반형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해가 됐나요? 네, 이해 안 된 부분이 있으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고요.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보고요. 다음 시간에는 포물선의 문제들을 함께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